올해 제가 2월에 마태복음 3장의 본문으로 설교를 한번 했었어요. 그때 설교 제목이 정통파 아이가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네. 그때 당시 이제 2월 그때 당시에 유퀴즈온더블럭에 부산 세관의 어떤 한 직원분이 나와서 이제 대화를 하던 중에 이 자기네끼리 쓰는 유행어가 있다면서 했던 말이죠. 정통파 아이가. 네. <laughs> 정통파로서 어떤 이 정도는 해야 된다, 혹은 이 정도의 품위는 지켜줘야 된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정통파인데 뭐 호들갑을 떤다거나 뭐 아류의 짓을 한다거나 이런 거 용납할 수 없다, 뭐 이런 겁니다. 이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성경이 바로 사도 마태가 자신의 공동체 사람들에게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성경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 마태복음의 특징적인 내용이 뭐냐면 이 마태 공동체 사람들은 대다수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뭐냐면 구약 성경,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중에 모세오경, 또 성문 시편과 같은 내용들의, 또 선지서의 내용들에 굉장히 심취해 있는 사람들이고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 안동으로 예를 들면 우리 안동은 그 유교의 도시잖아요. 정신문화의 수도이고, 그래서 뭐 이게 유교랜드도 있고 어렵지 않게 뭐 서당도 있고요. 또 서원도 주변에 많이 있죠. 그 소위 이제 우리 예의라는 것, 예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하고 또 존중하는 도시, 또 그런 또 생활 방식, 또 그런 사고방식 속에 우리가 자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청소년기를 다 보내고 대학 생활이나 혹은 사회생활을 타지로 가서 하게 되면 신기한 경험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 동네 애들은 왜 이렇게 버릇이 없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반대로 그 동네 사람들은 얘 왜 이렇게 예의를 차리지? 라는 거예요. 뭐 좋게 말하면 예의를 차리지고, 뭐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말로는 꼰대스럽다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다른 도시에 가게 되면 얘네 왜 이렇게 버릇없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여러분들이 자라온 생활 방식 안에는 예의라고 하는 가치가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 안에 스며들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동 사람들에게는 안동의 대화법, 안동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더 대화가 잘 통하듯이 오늘 마태는 자신의 공동체 안에 다수의 사람들이었던 그 유대교 그리스도인들, 다시 말하면 유대교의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오늘 성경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이 유대교 사람들에게 중요한 가치들, 중요한 소통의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가 뭐냐면 이제 모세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 모세오경을 말하는 겁니다. 모세의 율법, 또 선지자의 글, 또 혹은 다윗의 혈통, 아브라함의 혈통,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주로 등장하는 많은 단어들이 곧 그들의 사고방식이고 생활방식이고 그들이 존중하는 방식들이라는 거죠. 마태복음은 그래서 산상수훈이나 또 모세의 율법에 대한 재해석, 옛날 말에 대한 재해석을 많이 하고 있고 또 구약 성경의 인용, 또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방식의 성경의 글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처럼 이 마태복음 1장은 계보 또 족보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우리 1장 1절을 함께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 네, 앞에 네, 마태복음 1장 1절 PPT 제가 잘못 드린 것 같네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네. 자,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혈통을 지금 말하는데 예수님의 혈통이 어떻다는 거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선조와 같은 인물 아브라함, 그리고 그들 가운데 가장 영향력 있고 닮고 싶은 인물인 다윗의 자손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말과 함께 그 혈통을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일단 첫 문장부터 먹고 들어가는 거죠. 너네가 알고 있는 예수님, 이스라엘 안에서 정통성 있는 분이다 라는 거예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정통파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정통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너희가 감히 건들 수 없는 왕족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혈통 있는 사람이고 이 나라의 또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 칭할 수 있을 만큼 혈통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하면서 그 왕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바로 이 마태복음이라는 거죠.
마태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왕이 아닌 보통의 우리들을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소망이 있음을, 우리가 구원받을 길은 오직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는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1장은 이러한 이야기에 대해서 그 서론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장을 보게 되면 끊임없이 누구와 누구의 아들, 누구가 또 누구를 낳았고 누구의 아들 누구가 누구를 낳았고 이런 이야기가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마태복음 1장은 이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의 완성에 대해서 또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중에 우리 18절의 본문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우리는 이 말씀 18절을 읽으면서 나중에 이 말씀을 보게 된 사람들, 또 이 말씀을 접해 들은 최초의 청자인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선지식이 생겼어요. 뭐죠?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돼서 태어난 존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또 성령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고 있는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이 선지식이 이 모든 것이 가능하구나라는 것, 혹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혈통 가운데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지만, 그 당시의 사람들 또 혹은 이 유대교의 사고방식 가진 사람들에게 오늘의 본문 28절의 본문은 조금은 낯설거나 받아들이기 힘든 본문이 되는 거죠. 보세요, 여러분. 처녀 마리아가 약혼자와 동침하기 전에 아이를 가졌대요. 성령님의 존재에 대해서 혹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부정한 일이라는 거죠. 마리아가 바람폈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식에서 벗어난 이야기로 예수님은 태어나고 계신 거죠.
이와 버금가는 내용들이 이 혈통의 내용 가운데 특별히 마태복음 1장 우리 5절과 6절 그 내용 속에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는데 이 이야기들은 유대교인들 입장에서 또 유대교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 달갑지 않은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혹은 알고 있지만 굳이 언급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1장의 계보라는 겁니다. 자, 5절에서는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가 등장해요. 이 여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에 살던 이방인 기생입니다. 이방인에다가 기생이 예수님의 혈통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룻에 대한 이야기는 룻기의 주인공인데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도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의 여인인데 이 여인이 다윗의 혈통에 들어와서 다윗의 증조할머니가 되죠. 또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다윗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윗 왕의 아내에 대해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이게 왕의 계보에서 되게 끔찍한 소리죠. 정통파인데 그 혈통 가운데 이방인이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이방인도 있고 기생도 있고 또 자기 부하의 아내도 있고 정통파라고 주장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보에는 불편한 내용들이 섞여 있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성민이라고 하는 그 자부심 하나로 평생을 살아왔는데 마태복음 1장에서는 그 자부심에 스크래치가 나는 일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럼 다윗 왕이 어떤 사람인가요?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자기들의 자존심이 될 만한 중요한 인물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뭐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님, 뭐 유관순 열사, 뭐 백범 김구 선생님 같은 우리 역사 가운데 정말 중요한 인물, 또 상징적인 인물이고 민족의 스승과 같은 인물이 바로 이들인데 그들의 역사 가운데 흠집이 난다는 것 굉장히 민감한 문제가 되는 거죠. 다윗 또한 이스라엘에게 그런 사람인데 정통파의 계보, 왕족의 계보 가운데 다윗 왕이 부하의 아내를 뺏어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또다시 왕이 되었다. 굉장히 흠집나는 일이라는 거죠. 이 유대인의 상식 속에서 알고 있지만 굳이 꺼내지 않았으면 좋겠는 이야기를 굳이 예수님의 혈통 가운데 집어넣어서 이 말씀을 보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혈통이다라고 말이죠.
다시 말하면 너희가 그렇게 아끼는 아브라함, 그렇게 아끼는 다윗, 그렇게 아끼는 너희들의 왕족의 혈통 가운데 내가 허락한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들은 이방인이고 기생이다. 그것이 너희들의 조건에는 맞지 않겠지만 오히려 나의 하나님 나라의 왕족의 혈통에서는 이것이 부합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 거라는 거죠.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너희들이 말하는 어떤 성민의 자격 그런 것 없다. 나는 모든 창조물들을 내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좋음의 상태로 지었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계신 거죠. 인종이나 스펙, 또 부모님의 직업, 사는 지역, 출신 학교, 뭐 이런 것들 내 구원의 조건에 있어서 그 어떤 조건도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많은 조건들이 달죠. 여기에 들어오기 위해선 너는 이런 출신이 되어야 돼. 너는 이러한 혈통을 가져야 돼. 너가 이만큼 이루지 못하면 여기에 있을 자격이 없어라고 하며 그 공동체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조건을 달고 문턱을 높여가요. 그래서 그 높은 문턱을 넘어오면 그 사람은 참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가치를 매겨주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주 예전에 우리 선생님들은 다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영화 중에 달마야 놀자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아는 친구들 있나요? 달마야 놀자? 기욱이 알아? 이게 그 조폭들이 어떤 사건에 휘말려서 이제 산으로 피신을 가는 거예요. 절에 피신 가서 절에 있는 스님들이랑 있는 이야기를 다룬 내용인데 오늘 그 중에 한 명장면이 있습니다. 이 명장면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서 우리 선생님들 잠시 좀 이제 놀랄 수도 있겠지만 우리 달마야 놀자라고 하는 영화의 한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속의 조폭들이 밑빠진 독을 연못에 던졌고 그렇게 물은 차고 넘치도록 채워졌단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지스님 아까 방금 봤던 것처럼 이렇게 말하죠. 나도 밑빠진 너희들을 내 마음속에 던졌을 뿐이야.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한 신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연약하고 죄가 많은 우리에게 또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함께 하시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빠져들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특히 성경의 역사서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켜나가겠습니다. 라고 수십 번, 수천 번 약속을 하지만 끊임없이 배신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도구적으로 이용하기도 하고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혼내시긴 하지만 그들을 영원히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너희가 돌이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을 원한다라고 하시며 그들에게 어떤 조건도 붙이지 않고 오직 너희가 나와의 관계를 사모하면 나는 그것으로 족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의 절정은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겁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구덩이 가운데 빠져들게 되면 함께 들어가셨고 노예의 삶을 살게 되면 그 노예의 삶을 하나님께서도 함께 살아가셨다라는 거예요. 벌을 주고 멀리서 지켜보고 그들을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그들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며 내가 이렇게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 나는 이 죄를 감당할 이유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고 있다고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새순교회 예배자 여러분, 또 오늘 친구의 초청을 받아 함께 우리 예배하게 된 우리 친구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음을 여러분 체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볼 수 있는 방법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기 원한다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 분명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해 주실 거라는 것, 그것 또한 성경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은 때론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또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미쁘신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그 약속을 꺾지 않으시고 우리의 행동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 대하여서 또 사람에 대하여서 등급을 매기고 그 등급에 들지 못하면 너는 거기서 그 정도 누리는 것이 족하다라고 경계를 만들죠. 그리고 그 등급을 올리고 싶다면 우리가 원하는 조건들을 한번 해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한번 고개 숙이고 기어서라도 한번 다가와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기까지 와 보라고 하지 않으셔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계시고 우리가 아무리 멀어질지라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한 걸음 한 걸음 더 내딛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를 향하신 그 조건 없는 사랑, 그 포기함이 없는 사랑을 우리 새순교회 모든 예배자들 또 우리 오늘 예배로 초대되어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